주님, 오늘도 저는 십자가 앞에 섭니다. 그것은 패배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가장 완전한 승리의 자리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세상에 보기에 십자가는 실패였습니다. 침묵하고 매맞고 버림받아 죽는 모습은 모든 것을 잃은 자의 그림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은 그 십자가로 세상의 모든 권세와 죄, 어둠의 세력을 이기셨습니다. 드러내놓고 무력화하셨고 하나님 앞에 참된 통치를 회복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그 승리 안에서 있습니다. 내 안에 두려움, 자격지심, 얽매이는 생각들조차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저 안에 있는 수많은 악의 세력과의 싸움, 미혹과 싸워서 십자가로 이겼습니다. 주님, 승리로 오늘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권력자들은 힘으로 다스리려 하지만 주님은 섬김과 희생으로 다스리셨습니다. 이 사랑의 통치는 억압이 아닌 자유를 줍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통치하시고 시온에 계신 주는 대대로 왕이시로다. 하나님의 통치는 오늘도 유효하며 그 아래에는 저는 그 아래에서 저는 평안하게 숨 쉴 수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궁창에 사무쳤나이다. 그 인자하심 안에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십자가의 승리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현실에서 너무 쉽게 주눅들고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며 상황 앞에서 낙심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이 이기신 싸움을 제가 다시 두려워하며 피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고 무릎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잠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저는 저의 마음을 지키고 저의 감정을 지키고 환경에 끌려다니지 않고 오로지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굳건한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날은 힘이 없고 말씀조차 읽기 어려운 마음일 때도 있습니다. 기도하려 해도 입이 떨어지지 않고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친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를 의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주님, 당신은 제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 약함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이 고백이 오늘 저희 입술에 진심으로 흘러나오게 도와 주시옵소서.
십자가는 단지 나 개인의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그 승리는 나 하나만이 아닌 모든 민족과 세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오늘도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 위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통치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혼란한 시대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믿음으로 이와 같이 오지 않았습니까? 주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파하게 도와주시고 생명의 나눔이 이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작은 기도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꿉니다. 한 번의 친절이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는 창이 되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평강의 복을 주시로다. 이 시대에도 평화를 누리고 주님의 정의와 회복이 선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이름이 온 세계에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이 사순절을 이제 마감하면서 하나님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주님이 주신 이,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정말 날마다 삶으로 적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